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가뭄의 단비 클래시로얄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밸런스 패치도 같이 이루어졌고요. 로얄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밸런스 패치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많은 분들이 아니 테드님 왜 클래시로얄 안 해요? 왜 밸런스 업데이트 뭐 미리 보기 업데이트 안 해요? 라고 하시는데, 글로벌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슈퍼셀 관련 게임 개발자 빌드가 다 막혔습니다. 그래서 못 올립니다. 이유가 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유출이 심각하게 많아져서 아마 그런 걸로 기억이 되고요. 앞으로 이젠 업데이트 미리 보기는 전혀 없을 예정입니다. 제가 따로 공지를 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 목록에 보시면은 감전돌이 대 사냥꾼 신규 카드 2장, 드래프트 도전인 거를 저는 미리 확인을 했는데 3일에 걸쳐서 무료 입장이 한번 주어지고요. 지금 도전을 바로 가볼 겁니다. 근데 가기 전에 보시면은 상점에도 살짝 바뀌었어요. 그 고블린 할아버지는 똑같은데 할아버지가 약간 좀 이러고 있는 상자를 보시면 약간 좀 핑크핑크한 상자로 바뀌었죠. 그리고 우측 상단에 매일매일 행운이 탭해서 누르면은 새로운 상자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법 그 자이언트 상자처럼 생긴 게 번개 상자. 한 번도 오픈 안 해봤어요, 저 지금. 그리고 행운 상자. 이 카드 중에 하나가 무조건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전설 킹 상자, 네이밍 센스 보소. 약간 드래프트 상자처럼 둘 중에 하나 뽑는 건가 본데, 아 그러네요. 드래프트 7회. 그러면은 요거 두 개 중, 요거 세 개를 하나씩 오픈을 하고 12승을 바로 달려보는 걸로. 까! 골드, 오케이. 이게 뭐야? 남은 교체 횟수. 교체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누르면 교체되나? 감전돌이가 나오네요. 이벤트 하지도 않았는데 감전돌이가 나오네? 이게 뭐야? 상자 들어있는 카드 스택 확인하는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아니 교체하는 걸 알려줘야지 교체를 하는 거지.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나 고블린. 아 요렇게. 그러면 파이어 스피릿이 들어오고 다시 한번 번개를 쏘면은 고블린. 아 103은 똑같네요. 그러면은 아 안 나왔네. 이거는 뭐 어차피 다 돈이기 때문에 요렇게 감전돌이. 오케이. 아 요렇게 바뀌었구나. 행운 상자 바로 가도록 하죠. 이 넷 중에 하나는 무조건 뜬다는 얘기잖아요. Let's go. 좀 틀려진. 이건 행운이 아니잖아. 윈 4개 가보자. 전설 무조건 하나 보장인가 보네. 골드. 맞아. 전설 카드. 차! 아 내가 둘 다 원하는 거다. 겨자 받겠습니다. 겨자 만렙을 찍어야 돼. 19장만 모으면 돼. 한 3년 뒤. 자, 오케이. 그래서 상자를 좀 오픈을 해봤고요. 아 이거 골드 상자는 필요 없으니까 따다다다닥. 뭐 별다른 거 안 나왔고. 감전돌이 대 사냥꾼 도전. 요거 바로 다이렉트로 드래프트라고 하거든요. 오케이. 방금 전에 엄크가 떠서 크라운 상자가 오픈이 됐기 때문에 요거 따다닥 받아주고 광부 받아주고 대포카트 호그라이더까지 있으니까 상대편 좀 헷갈리게 무덤 줘야겠다. 그냥 독마법을 제가 받고 일렉트릭 받죠.
감전돌이 사냥꾼. 사냥꾼 감전돌이. 왜 우냐 너? 파이어 스피릿 가득 들어와 있네. 독마법이 없는 관계로 무덤 막기에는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꽂혔고, 감전돌이를 막기에 파이어 스피릿이 괜찮나? 아, 조금 애매한데 이거. 아, 감전돌이 진짜 까다롭단 말이야. 강보 들어가고 마법이 뭐 있는지 체크 한번 하죠. 독을 그냥 쓰죠. 독을 쓰고 머스키트 잘라 그냥. 오케이. 이러면은 잘리고 호그라이더 들어오면은 고블린으로 짱으로 막아주고 사냥꾼으로 막아도 될 것 같은데, 무덤이 지금 호그라이더랑 무덤이 들어오면은 약간 좀 무리일 것 같거든요, 상대편 입장에서는. 근데 아, 사냥꾼 한번 넣어볼까? 고블린 일단 막아주고 fireball이 있어서 상대편 지금 fireball 쏠 거예요. 쏘죠? 이러면은 대포카트랑 요렇게 한번 들어가 보죠. 막긴 막을 건데 대포카트가 부담이 될 거라서 뭐 막죠? 와, 이러면 또 산탄총 개꿀! 와, 산탄총 타고 꽂히죠 이거? 사냥꾼 살았어요 지금 참고로. 오케이, 엘릭서 게이드. 잠깐만. 아유, 잠깐만. 아, 이거 터치 왜 이래? 싫어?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아닌데. 독마법 쓰다 위험한데 호그라이더 들어와서. 그래서 musket이 스탠딩이 조금 돼 있는 관계로 호그라이더로 죽는데 이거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실피 남나? 죽었고요. 약간 좀 투입이 늦게 되는 것 같은데. 마법 뭐 없죠? 마법 뭐 없을 텐데. 요것도 상대편이 좀 막아야 되고, 지금 제가 스펠이 독마법밖에 없어서 한번 더 빠지고 개꿀. 되겠다가 사냥꾼을 빼면 fireball을 쓰니까 대포카트를 뒤쪽에 빼고 부담스럽게 하자. 부담스럽게. 이거 좀 많네. 감자돌이 요거는 요렇게. 왜냐면은 독마법 짜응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 나이스 타이밍. 나쁘지 않아. 타워 나가는 각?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상대편 부담 엄청 느끼고 있어. 야, 이거 일렉트릭 뜨뜨뜨뜨뜨 잡아주고 파이어 스피릿 따다닥 꽂히면은, 어우, 타이밍 나쁘지 않아서. 근데 내가 질 수도 있겠는데? 독마 써야겠다 그냥. 독 쓰고 수비 모드 들어가죠. 어차피 상대편은 지금 방어 모드 할 거기 때문에 사냥꾼 앞에 넣어주고 싹쓰리가 파이어 스피릿. 야, 와이파이 뜨면 안돼 지금. 나 승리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형님 제발. 오케이. 후! 아니, 와이파이가 어제부터 계속 뜨네. 어제도 촬영할 때 살짝 떠가지고 좀 불안했는데, 아, 고블린갱이랑 해골군대 이런 애들 잡는데 좀 괜찮네 사냥꾼이. 아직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테스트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
따봉. 어우, 매너 플레이 좋은데? 아, 복제냐 힐이냐 싸움인데 약간 좀 고민되긴 하거든요. 힐 받자. 복제는 진짜 쓸 데가 없을 때가 많아서. 아, 기사광복, 기사광복. 감전돌이 받고. 아, 고민된다. 스파키, 잠깐만, 라바면은 스파키가 풀 충전이 됐을 때 감전돌이가 선으로 때리는지 그걸 아직 테스트를 못 해봐서 공격 속도가 좀 느린 것 같던데. 라바 선으로 빼면 이거 앞쪽에 스파키 들어오나? 라바 빼보자. 복제 라바 빼고. 이거 약간 좀 도박인데 아처가 있으니까. 무덤 있네?
Yay.
아, princess 화살 있으니까 괜찮아, 괜찮. 괜찮, 괜찮. 아니면은 광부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어그로 끌렸을 때 엘릭서 지금 빵빵해서. 어쭈. 이거 무덤 들어가야겠다. 광부 들어가면서 무덤 들어갈게요. 화살 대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복제로 수비하는 센스. 하지만 타워 나가는가? 법사로 못 막는가? <laughs> 얘 스파키잖아. 스파키로 이게 되나? 아처 갈라주고 감전돌이와, 아우, 이거 머스켓을 진짜 잘라야 되는데 큰일 났네. 법사 너무 센데? 오케이, 타겟팅 바뀌었고요. 야, 법사만 자르자 진짜. 오케이. 감전돌이 효율 보소 진짜 미쳤어요. 너무 사기야. 데미지가 약한 그 둘째치고 막 그 유닛이 이렇게 다가오는데 점점 그 찌 타고 다가오는데 찌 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굳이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귀여운데 그리고? 이걸 또 막네요. 스파키 들어오나? 기사는 좀 맞는다고 잠깐만. 스파키. 야, 미쳤다 이거. 큰일 났는데? 못 견딜 것 같은데? 아, 복제 타이밍 난리 나는데? 다 터지겠는데 이거? 와, 이거 무덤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이거. 막긴 막았는데. 기어사 무덤 깔고 화살대기. 스파키를 안 빼네요 지금. 스파키 뺄만한데? 아, 제 princess 잡아야 되는데 화살로. 이거 잡아야지 라바펍이 좀 효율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아, 스파키 들어오면 난리 났다 이거. 대기. 그래서 잘랐고 감자돌이 가르고. 야, 왜 일로 들어오냐? 너 뭐 있나 보다. 자이언트 뒤쪽에 잘라야 돼. 아, 들어오네 역시. 지금 이거를 제가 못 막는데. 스파키 막아라, 스파키 막아라 얘들아. 스파키 막아라, 스파키 막아, 스파키, 스파키. 와, 타워 나갔다 야. 큰일 났다 이거. 하지만 강력 크흐 showtime.
못 막잖아. 이거 막을 수 있나? 이거 그냥 화살 던지죠. 저 겨자 잡아야 돼 지금. 머스킷 free deal thank you. 센터에 이거 넣어주면은 감전돌이 어리둥절. 사냥꾼 안되죠? 짜이짜이각. 야, 빨리 잡아라 쟤. 아, 귀찮아 죽겠다. 오케이. 들어와도 안 된다는 거. 스파키 감전돌이. 와, 스파키 농락해 농락해. 요만한 게 스파키 요만한 거를 농락하고 있어 지금. <laughs> 너무 사기인데요 감전돌이. 이거 12승 할 때 무조건 감전돌이 뽑으세요. 선으로. 잘하시던 못하시던 간에. 자, 이렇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11승 2패. 만약에 패배를 하더라도 재도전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보상이 좋기는 한데 12승 달성해봤자 어차피 이거 5장이거든요. 뭐 크게 보면은 큰 거지만 제가 봤을 땐 그렇게 큰 게 아니고 이 11승을 했을 때, 아니 10승을 했을 때 얻는 골드 10,000원, 이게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렵네요. 근데 생각보다 이거 버그 또 걸렸어. 이 버그가 되게 많이 걸려요. 이게 지금 제가 그 한 8승부터 9승까지 계속 올라오면서 이 선택할 수 없는 버그가 계속 걸렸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끄고 다시 들어와도 똑같아요. 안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끄지 않겠고 이걸로 할게요. 네, 슈퍼셀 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버그 너무 그러니까 선택 못합니다. 그러니까 운에 맡겨야 돼요. 이거는 진짜로. 자이언트, 그 다음 감전돌이, 석궁. 아, 상대편 테슬라 있는데 큰일 났네. 인드. 근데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고 또, 아, 모르겠네요. 일단 상황 보고, 아, 저 가르고 판단하죠. 막판이기 때문에 복제가 필요 없는데 복제가 들어왔네. 아, 근데 이걸 누면은 지금 에라 모르겠다. 그냥 넣어보자. 에이, 나도 모르겠다. 테슬라는 저걸 막을 수가 없겠죠? 광부가 들어오네? 가볍게 무시하고 감전돌이. 감전돌이가 공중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사냥꾼 어그로. 나쁘지 않은데? 잘하는데? 하지만 저거 잡으면은 타워, 잘못 깔았나? 아, 미쳤다. 여기 또 빼주네 이거를 또 고맙게도. 아, <laughs> 나 잘못 깔았다. 아이, 미치겠네. 뭐 하는 거야 진짜. 아이. 아, 미치겠네 이거. 모르겠습니다. 그냥 자이언트 들어갈게요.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석궁으로 좀 수비를, 아니 방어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얘 엘릭서 있나? 암흑마녀를 뒤쪽에 빼네. 엘릭서 임페 늦었죠? 암마는, 아, 이거 인드로 막아도 되나? 타워 나가겠네 근데? 개드깍? 안돼! 아우, 실수했다. 아, 너무 많이 맞았는데 지금. 잠깐만, 로켓 데미지가 감소됐는데 430, 432. 그럼 몇 대 더 때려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는 감전돌이로 뿌징뿌징. 분위기는 좋은데 상대편도 지금 공격을 잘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모르겠네요. 이거 어떻게 될지. 아, 이거 깔면은 지금 타워를 한 대를 때려야 되는데 지금 한 대 때릴 만한 게 없어서.
자이언트로 그냥 힘으로 밀고 들어갈까? 자이언트 들어가면 광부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자이언트 그냥 넣고 힘으로 한번 툭 치면 되는데 그 뇌전탑이 있어서 아처랑 같이 들어갈게요. 엘릭서 타입이 두 배가 곧 되니까 기다렸다가 아처 들어가면 뇌전탑 깝니다. 어그로 끌 텐데 여기서 이제 짤짤이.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 그 석궁 위치 나이스 하고요. 야, 타워 한 대만 때려 진짜 제발. 한 대만 때리면 로켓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요 형님. 제발 죽방. 오케이. 후! 감전돌이로 방어해주고 사냥꾼 기무디 마녀가 일로 들어오네. 인드로 막아주고 다시 한번 우주방어. 이건 자이언트로 어그로 끌죠 그냥. 지금 왼쪽 들어올 것 같은데 기다렸다가 상대편 지금 방어해야 되는데 오케이. 야, 근데 이건 진짜 내가 카드도 못 골랐는데 운이 좋았다 진짜. 드래프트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실력보다 운이 중요해 진짜로. 아처로 활질 한 방 더. 아우 야, 이게 이 남어 이게? 하지만 로켓을 쓰면서 짤젠 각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와, 내가 솔직히 진짜 못할 줄 알았거든요. 와, 근데 이거 12승을 하네. 아까 전에 그 8승 연속으로 하고 패배를 연속으로 해서 제가 그 중간 구간은 제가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와, 이걸 또 12승을 달성을 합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상자 이거 받고 그냥 받으면 좋긴 하네. <laughs> 요거 오픈해보고 오늘 컨텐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 로얄이 요즘에 굉장히 좀 하향세인데 패치가 되고 뭐 기타 카드 아레나가 출시되고 추가로 뭐 이것저것 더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 많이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저도 기대를 하고 많은 컨텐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네이버 모락실 카페 한 번씩 가입해 주시고요. 하단 쪽에 보이시는 테드TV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괜찮아. 사냥꾼을 기대할 것만 역시나 나오지 않는다. 여기까지입니다. Thank you.